안녕하세요, 에이프릴입니다.
아.
소울 충만 보이스 채원입니다. 반전 매력 나연입니다. 에이프릴의 sweet girl 현주입니다.
네, 밝은 에너지 막내 진솔입니다.
에이프릴의 다람쥐 예나입니다.
네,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소통하는 방송 반갑습니다. 개그맨 최군입니다. 자, 오늘 밀착 토크는요, 바로 에이프릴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음원 나왔으니까 음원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무아! 무아가 어떤 뜻인지는 뭐 한번 멤버들에게 먼저 들어보도록 할게요.
뽀뽀할 때 나는 소리, 이거를 의성어로 표현을 한 건데요.
음. 네. 음, 미국, 미국 버전으로.
굉장히 네.
음, 무아, 무아.
미국.
이게 좀 이렇게 사투리로 보면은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무아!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무아! 뭐 이런 것도 있고. 나 노래 안 들었어! 무아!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예, 지금 스트리밍 할게요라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네.
무한 스트리밍, 무한 스트리밍, 무한
아,
계속
스트리밍.
스트리밍.
계속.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무야가 나왔잖아요. 무야 나오고 나서
뭐야?
무야가 아니라
뭐야? 이게 뭐야?
아, 무야.
이게 뭐야?
아, 무야 아닙니까? 무야? 아, 무아, 무아.
무아.
우와.
아, 이게 무야. 진짜.
이게 뭐야?
이게 말 실수하게 되네.
이게 뭐야?
아, 무아. 특히 좀 초긍정 멤버가 있습니까?
밝은 에너지.
아, 진솔.
진솔이.
진솔 양 그냥 이렇게 이렇게 생겼네요. 그냥 이모티콘처럼 생겼네요, 원래. 그렇죠? 그 카톡 보낼 때 우리 이모티콘처럼 눈웃음이 예.
아, 뭔지 알 것 같아. 웃는 얼굴이 정말 예뻐요, 진솔이가.
늘 그러니까.
이모티콘.
진솔 양 항상 행복해요?
네.
요즘엔 뭐가 제일 행복해요? 네.
요즘에 저희 일단 앨범 나온 것도 행복하고 지금 이 방송하고 있는 것도 행복하고 숨 쉬는 것도 행복하고
음. 음.
어, 초긍정이에요, 초긍정.
<laughs> 긍정, 긍정.
그러면 이 초에 한 번씩 행복하겠다. 아, 행복하다. 아, 행복하다. <laughs> 우리 멤버 중에 쌩얼이 가장 예쁜 멤버는 누굴까요? 네.
그러니까 진솔이가 애기 피부다 보니까 아직 열다섯 살이다 보니까 좀 팔팔합니다.
음. 지금, 지금 화장한 상태죠?
네.
지워도 똑같을 것 같은데요, 사실? 아니, 진짜 똑같을 것 같지 않아요?
아, 눈썹이 조금 없을 뿐이고 피부가 조금 검해질 뿐이고 눈이 조금 작아질 뿐이고
에이, 그래봤자지. 아, 어.
조금, 조금 다크서클이 조금 생길
입술색이 조금 입술색이 조금 없어질 뿐이고.
자, 종합하자면 못생겨진다.
뿐이고.
<laughs> 자, 희망의 봄길님께서 공식 팬클럽 창단은 언제 되나요? 라고 물어보고 계세요. 공식 팬클럽은 아직 만들지 않은.
네.
네.
음, 공식 팬클럽 아이디어를 채팅창으로 올려주시면 저희가 참고를 하겠습니다.
에프킬라.
에프킬라요? <laughs> 공식 팬클럽 에프킬라 괜찮겠다. 팬들이 백 명이 와서 다 에프킬라 뿌리는 거야. 이렇게 노래 들으면 어, 누나, 어 누나 사랑해! 이렇게 에프킬라 계속. 어, 이거 괜찮네. 어, 이것도 괜찮네. 다들 서로 첫인상은 좀 어땠는지 궁금해요.
현주 언니도 조그만한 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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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현주 매니저한테 업혀 다니는 거 귀여웠음이라고. 아, 저분인가요?
에이프릴 실시간 검색 일 위 타자 두드려 두드려.
아, 잠깐.
다가와 내게로 와.